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비 초등생의 하루 영어 노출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희 집 둘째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의 하루 영어 노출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뒷부분에서는요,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영어 노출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둘째 아이는요, 올해 초등학생이 되는 남자아이입니다. 영어를 이야기하려면 우리 아이의 한글은 지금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를 꼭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위해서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봤더니 삼월 달쯤부터 제가 아이에게 한글 학습을 처음 진행을 했더라고요. 어, 기적의 한글 학습이라고 하는 교재 다섯 권짜리 교재로 제가 아이 한글 학습을 처음 지도를 했고요. 한글이 만들어진 이 소리 언어라고 하는 원리에 맞춰서 책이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글자를 소리로 이렇게 조합시키는 것을 천천히 가르쳐준다는 면에서 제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부터 아주 쉬운 유아용 한글 그림책을 읽기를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아이가 혼자 읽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제가 같이 읽어주기도 하고, 뭐 아이가 이제 읽을 수 있는 글자, 아주 쉬운 글자, 뭐, 뭐 고구마 뭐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아이가 내가 읽어보고 싶어요 해서 아이가 읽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루에 한 권씩 서서히, 어, 아이하고 읽는 것들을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저랑 같이 읽지는 않고 아이가 스스로 이제 매일 한 권씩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쓰기는 오늘 아이가 읽었던 그 한글 책에서 나오는 단어 아무거나 한 가지를 아이가 정해서 보드에 그냥 쓰게 하고 있습니다. 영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영어에 대한 듣기 노출, 영상을 보거나 하는 것들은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노출을 했어요. 평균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봤던 것 같아요. 그럼 영어 읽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해보면, 읽기는 영어 그림책을 제가 읽어준다든지 그런 것들은 해왔죠. 어렸을 때부터 해왔고요. 누나가 집중 듣기 하는 모습을 아이가 많이 봐왔죠. 그러니까 누나 옆에 앉아서 같이 집중 듣기를 한 건 아니지만 아이가 이렇게 책을 많이 흘려서 들어왔었죠. 그런데 영어 집중 듣기는 일부러 시키지 않았어요. 이유는 한글에 대한 것을 그때 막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어까지 하면 아이가 한글 배우는 것도 되게 더 부담스러워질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영어, 어, 글을 읽는 것들은 좀 시기를 뒤로 미뤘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 어, 코로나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지면서 유치원이 이 주를 다 쉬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하루 종일 누나랑 같이 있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누나가 한글책 읽는 시간, 집중 듣기 하는 시간, 누나 영어책 읽는 시간, 그리고 학교에 과제도 있거든요. 학습 꾸러미라고 해서. 혼자서 노는 거에도 한계가 있잖아요. 혼자서 뭐 블럭 가지고도 놀았다가 혼자 몸으로도 막 놀았다가, 그런데 시간이 어, 지나면서 지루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느 날 저한테 십이월 달에 엄마 나도 집중 듣기 하고 싶어. 영어 집중 듣기 한번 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생각에는 꼭 지금은 아직 시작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얘기했더니 너무 하고 싶대요, 자기도. 그래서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 근데 일단 시작을 했으면 엄마는 꾸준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아이한테 했죠. 그랬는데도 하겠대요. 그래서 집중 듣기를 일월 일일부터 조금 늦춰가지고 십이월 달 말고 일월 일일부터 하자라고 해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했고요. 지금 그러니까 팔 일이 된 거죠. 그래서 아이가 영어 집중 듣기를 시작한 지 이제 딱 팔 일이 됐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집중 듣기 한 책, 팔 일 동안 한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루에 한 권만 진행을 했습니다. 더 하고 싶어도 안 돼, 하루에 한 권만 할 거야 라고 일부러 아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조금 작전이죠. 아이가 막 더 하고 싶은 마음을 좀 자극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한 권씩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옥스퍼드 출판사에서 나온 Reading Stars에서 It's Bumpy라고 하는 책, 아이가 결정을 하도록 하거든요. 무조건 아이가 선택하도록 합니다. It's Bumpy라고 하는 책을 첫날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 날에도 파닉스 책인데요. I Can Read 시리즈의 Biscuit Trick 이라고 하는 책을 아이가 가져왔네요. 어, 세 번째 날에는 Sight Word 책인데요. 얘도 파닉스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Ride On 이라고 하는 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날에 했던 책은 Little and Big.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 날에도 사이트 워드 책 Dinner 라고 하는 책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는 Step into Reading Step 원에서 Thomas Comes to Breakfast 라고 하는 책을 아이가 가져와서 했는데요. 어, 이 책은 일 단계이긴 하지만 다른 책보다 좀 장수도 조금 더 있고 글밥이 조금 더 많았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직 하는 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가 가져온 책이니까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 일째 되는 오늘은요, Snapdragons의 Where is Baby? 라고 하는 책을 아이가 가져와서 이 책을 집중 듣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어 책은 지금 팔 일이 됐는데 하루에 한 권 이렇게 집중 듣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어 영상 듣기 노출은 매일 꾸준히 쭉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꼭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영어 노출 팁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영어 노출을 하시기 전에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먼저 확실하게 해놓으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뭔가 새로운 거 시작하기도 전에 이건 하지 말아라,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하자, 이렇게 실갱이를 해야 되잖아요. 처음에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을 먼저 배제를 하셔야, 그래야 아이들이 영어 노출이 자연스럽게 될 수가 있거든요. 시작하기도 전에 진이 빠져버리고 아이들하고 뭔가 이렇게 갈등이 있게 되기 때문에 휴대폰, 영상 이런 것을 먼저 차단하는 게 일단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팁은요, 너무 열정에 기대해서 처음에 목표를 세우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열정으로 뭔가를 시작하면요, 열정이 금방 사그러들거든요, 결국에는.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내가 처음에 계획했던 그 방대한 것들을 진행하기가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많은 양을 하기보다는 처음에는 아, 이 정도로 시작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소소하게 시작을 하셔라 라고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아이들의 경우에는 책을 꼭 한 권만 한다고 했잖아요. 한글책도 영어책도. 이렇게 한글만 하기로 결정을 하면 두세 권 하는 것은 내가 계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면 좋고 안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아, 성공 경험이 일단 많아지거든요. 아주 소소하게 시작을 하셔라 라고 하는 게 두 번째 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계획을 세우실 때 불분명하게 하시면 안 된다는 점. 내가 이것을 진짜 했구나 라고 하는 걸 확실히 알 수 있게 분명하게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어, 영어 공부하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영어책 한 권 이렇게 분명하게 어떤 과제를 얼만큼 할 것인지를 분명하게 계획을 세우셔야지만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진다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 집 둘째 아이, 둘째 아이 영어 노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비 초등학생이라든지 아니면 올해 일곱 살이 될 아이라면 이 정도로 노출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작을 하세요 라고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또 영어에 관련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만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영어에 관련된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